344번은 내심이 나왔으니까 내가 내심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세 변의 길이를 알려주면은 이게 물론 도형의 이동에 나오는 문제긴 한데 4고 3이고 5 세 변의 길이를 알면은, 그리고 넓이까지 알잖아. 넓이까지 알고 있으면, 이 삼각형 넓이까지 알고 있으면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일단 일반적으로는 그냥 한 번만 다시 설명을 해줄게요. 중학교 때 배운 거긴 한데, 자, 이렇게 내접원이 주어져 있을 때 막 생긴 삼각형의 내접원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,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은 넓이를 일단 알고 있으셔야 되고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다라는 전제 조건이 붙어요. 세 변의 길이와 이 넓이까지 알고 있으셔야 돼. 이랬을 때 중심에서 접점 연결, 접점 연결, 접점 하고 나면 삼각형이 총 3개로 쪼개집니다. 이렇게 삼각형이 요거, 요거, 요거 이렇게 쪼개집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 넓이를 직접 구하면 되는데 요게 반지름이 다 R, R, R이라서 S는 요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R, 노란색은 2분의 1 BR, 빨간색은 2분의 1 CR이니까 2분의 R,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이런 내접원 공식이 있죠. 근데 직각삼각형에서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거든. 왜 그러냐면 직각삼각형에서는 요것만 이용하면 돼. 요게 R이고 요게 R이지. 그럼 요게 R이지. 요게 3-R이거든. 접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요 길이가 3-R이고 요게 4-R이고 요게 4-R이고 직각삼각형에서는 이거 더하기 이게 얘가 된다. 요걸 이용하는 게 훨씬 빨라요. 그럼 계산하면은 5가 7-2R이니까 R이 1이지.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. 근데 이 문제 이제 어떻게 풀면 되냐면은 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요. 근데 원래 있던 A의 좌표가 4,0인데 이게 2가 됐거든. 그럼 이 원을 이쪽으로 평행이동을 시켜. 그냥 직접. 원래 원은 이제 반지름이 1이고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니까 x-1의 제곱, y-1의 제곱은 1 요거였을 거란 말이야. 전개하면은 근데 요거였는데 얼마큼 평행이동을 했냐면은 X축의 방향으로 얘가 얘가 됐으니까 축으로 5만큼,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야. 원래 중심이 1,1이었던 게 중심이 5,2가 아니라 6,3이 되고 반지름은 그대로 1일 테니까 이 원은 x-6의 제곱 y- 1 이렇게 전개해서 답내면 되겠죠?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y 36에다가 9 더하면 45고 1 빼면은 빼기 40. 자, a는 마이너스 12, b는 마이너스 6.
이거를 다 그리고 플러스 44네요. 더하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0 하면은 10.